21장 무덤까지 이어지는 악인의 번영, 그 차가운 진실. 소발의 날선 비난이 끝나자 욥은 타들어가는 목을 축이려는 듯 마른 침을 삼켰다. 그의 썩어가는 살에서 나는 악취와 광야의 건조한 먼지 냄새가 뒤섞여 숨을 쉴 때마다 폐부를 찔렀다. 친구들은 자신들의 신학적 정당성을 증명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지만 욥의 귀에는 마치 시끄러운 꽹과리 소리처럼 공허하게 들릴 뿐이었다. 욥은 떨리는 손을 들어 입을 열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니라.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한 후에 너희가 조롱할지니라. 욥은 그들에게 자세히 들으라고 요청했다. 히브리어 쉐마의 강조형인 이 단어는 온 마음을 다해 경청하고 그 말의 무게를 받아들이라는 강력한 호소다. 이는 위로하는 자는 고통받는 자가 먼저 입을 열기 전에는 말하지 말라는 미슈나의 가르침을 상기시키며 너희가 입을 다물고 내 말을 경청해 주는 것, 그것이 백마디 훈계보다 나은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다 라고 일갈한 것이다. 또한 나를 들어올리라는 문자적 의미를 가진 용납하여는 내 말의 무거움을 견뎌내라는 뜻을 내포한다. 욥은 내 논증을 끝까지 다 듣고 나서 비웃어도 늦지 않으니 제발 중간에 말을 끊지 말고 끝까지 견뎌라며 토론의 정당한 절차를 요구했다. 욥의 시선은 이제 친구들을 넘어 저 높은 하늘을 향했다. 그의 호소할 대상은 눈앞의 사람들이 아니라 침묵하고 계신 하나님이었기에 그는 타들어가는 영혼의 고통을 토해냈다.
나의 원망이 사람을 향하여 하는 것이냐? 내 마음이 어찌 조급하지 아니하겠느냐? 너희가 나를 보면 놀라리라. 손으로 입을 가리리라. 내가 기억하기만 하여도 불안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잡는구나. 문자적으로 짧아지다는 뜻의 조급하지는 극심한 고통으로 숨이 턱 밑까지 차올라 영혼의 호흡이 끊어질 듯한 영적 질식 상태를 생생하게 묘사한다. 욥은 내 호소는 너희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것이다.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진 이 부조리한 세상을 생각하면 나는 너무 무서워서 뼈마디가 흔들린다 고 고백했다. 여기서 땅이 요동치는 지진을 뜻하는 두려움은 욥이 영혼의 밑바닥부터 느끼는 전율과 경악을 의미한다. 욥은 멀리 성문 밖 떵떵거리며 사는 악독한 유지들의 저택을 가리키며 소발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다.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그들의 후손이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구나. 욥은 악인들이 늙도록 장수하고 있음을 지적했다. 오래되다와 함께 옮겨지다는 의미를 지닌 이 단어는 악인들이 늙어서 쇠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시대를 넘어 계속해서 번성함을 암시한다. 또한 건물이 기초 위에 단단히 세워진다는 의미의 굳게 서고는 그들의 자손이 확고부동하게 자리 잡은 명문가가 되었음을 뜻한다. 욥은 눈을 똑바로 뜨고 현실을 보라. 악인의 가문이 무너지기는커녕 더욱 견고해지는 꼴을 살아서 똑똑히 보고 있지 않느냐 며 날카롭게 쏘아붙였다.
심지어 그들의 집은 하나님의 심판에서 제외된 성역 같았다. 욥은 허탈한 목소리로 악인들의 풍요로운 목장을 묘사했다. 그들의 집이 평안하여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의 매가 그들 위에 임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수소는 새끼를 베고 그들의 암소는 낙태하는 일이 없이 새끼를 낳는구나. 평안과 두려움 없음은 본래 율법을 지키는 의인의 몫이어야 했다. 그러나 욥은 목자의 막대기이자 왕의 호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매가 악인의 높은 담장은 훌쩍 피해가더라며 한탄했다. 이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는다는 신명기적 축복의 언약이 오히려 하나님을 무시하는 악인에게 거꾸로 적용되고 있는 기막힌 역설이었다. 전염병도 가뭄도 악인의 재산만 피해가니 욥은 도대체 이게 무슨 확률이냐며 탄식했다. 욥은 노동의 고통도 모른 채 들판에서 춤추는 그들의 아이들을 보며 죽은 자신의 자녀들을 떠올리는 듯 씁쓸하게 말했다. 그들은 아이들을 양떼같이 내보내고 그들의 자녀들은 춤추는구나. 그들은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피리 불어 즐기며 그들의 날을 행복하게 지내다가 잠깐 사이에 스올에 내려가느니라. 고고학적 유물로도 증명된 소고, 수금, 피리는 당시 상류층의 호화로운 연회를 상징한다. 특히 어린 양들이 뛰노는 것처럼 걱정 근심 없는 도약을 뜻하는 춤추는구나는 그들의 태평성대를 생생하게 그린다. 욥은 내 아이들은 비명횡사했는데 저 악당들의 자식들은 평생 호의호식하다가 병석에 누워 앓는 고통도 없이 잠자듯 편안하게 저 세상으로 가더라 며 세상의 불공평함을 탄식했다.
그럼에도 그들은 탈무드 속 노아 시대의 악인들처럼 뻔뻔했다. 욥은 그들의 오만한 목소리를 흉내내며 그들의 속내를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그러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 알기를 바라지 아니하나이다. 전능자가 누구이기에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하는구나. 그들은 철저한 실리 추구자들이었다. 여기서 상업적 용어로 이익이 남다는 뜻의 소용이 있으랴는 그들의 가치관을 대변한다. 욥은 그들이 마치 우리한테는 돈도 많고 즐거움도 넘치는데 굳이 하나님이 왜 필요해? 신을 섬겨봤자 남는 장사가 되느냐라며 하나님을 귀찮은 존재 취급한다고 고발했다. 비록 악인이 잘 산다 해도 욥은 단호하게 선을 그었다. 그러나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에 있지 아니하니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구나. 욥은 그들의 계획을 따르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단순한 계획이 아니라 악인들의 모의를 뜻하는 아차트는 욥이 거부하는 불의한 길이다. 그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던 훗날 시편 1편의 고백처럼 아무리 그들이 잘 살아도 나는 내 영혼을 팔아 그들의 더러운 행복을 사지 않겠다고 영적 순결을 선언했다. 그러고는 친구들을 정면으로 응시하며 되물었다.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 검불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욥은 히브리어 의문사 몇 번인가를 반복하며 솔직히 말해봐라. 너희가 말하는 인과응보가 현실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꼴을 본 적이 있느냐. 악인들이 바람에 날리는 겨가 되기는커녕 태산처럼 끄떡없이 버티고 있는 게 현실이다. 라고 통렬하게 반박했다.
친구들이 악인이 벌을 안 받으면 자식이라도 받는다고 변명하려 하자 욥은 당사자가 직접 심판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니라. 욥은 내가 빚을 졌으면 내가 갚아야지 왜 애먼 자식들에게 대신 갚으라고 족쇄를 채우느냐며 훗날 에스겔 선지자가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다고 아들의 이가 쉬지 않다, 즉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으리라고 선포할 개인 책임론을 선구적으로 주장하며 그 논리를 끊어버렸다. 그는 대리 심판은 정의가 아니다. 죄 지은 놈이 직접 그 독배를 들이켜야 한다고 외쳤다. 이어 죽은 자에게 산 자의 세상은 무의미하다는 허무주의적 시각으로 냉소하며 말했다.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여기서 기쁨, 욕망, 관심을 뜻하는 관계는 죽은 자의 무관심을 강조한다. 죽은 뒤에 가문이 망하든 흥하든 이미 흙으로 돌아간 자에게 그것이 무슨 기쁨이나 관심거리가 되겠느냐는 것이다. 욥은 친구들이 하나님의 뜻을 다 아는 척하는 것이야말로 교만임을 지적하며 너희가 감히 하나님을 가르치려 드느냐라고 쏘아붙였다. 욥은 현실의 모순을 적나라하게 묘사했다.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이 둘이 매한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문자적으로 그의 완전한 본질 안에서라는 뜻의 기운이 충실하여는 죽음의 순간까지 최고의 건강을 누리는 악인의 모습을 극대화한다. 또한 옆구리에 지방이 가득하고 뼈에 골수가 꽉 찬 최상의 비만 상태를 뜻하는 난해허, 그릇은 그들의 풍요를 시각적으로 보여준다. 욥은 어떤 놈은 죽을 때까지 아픈 곳 하나 없이 팔팔하고 어떤 사람은 평생 쓴 영혼으로 고생하다 죽지만 결국 둘 다 구더기 밥이 되는 건 매한가지더라 며 인생의 허무함과 불공평함을 토로했다.
욥은 우물안 개구리 같은 친구들의 속내를 꿰뚫어 보고 있었다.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욥은 그들의 신학적 논변 뒤에 숨겨진 정죄의 의도, 즉 악한 의도를 품은 음흉한 흉계를 뜻하는 속셈을 간파하고 있었다. 그들은 욥의 무너진 집을 가리키며 이것 보라, 악인의 종말이 딱 이렇다라고 비아냥거리고 있었던 것이다. 이에 욥은 답답하다는 듯 가슴을 치며 소리쳤다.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재앙의 날을 위하여 남겨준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길 가는 사람들은 당시 국제무역로인 왕의 대로를 오가는 대상들이었다. 욥이 거주하던 우스 땅과 엘리바스의 고향인 에돔의 지혜의 도시 데만과 빌닷과 소발의 거주지는 모두 아카바만에서 시작해 에돔과 모압을 가로질러 다마스쿠스로 이어지는 이 고대 남북 종단 무역로의 주요 길목에 위치해 있었다. 즉, 이 길을 오가는 상인들은 욥과 친구들의 고향을 잇는 산증인들이었다.
욥은 방구석 신학자인 너희들보다 저 대로를 누비며 세상 모든 곳의 소식을 접하는 장사꾼들이 세상 이치를 더 잘 안다며 악인은 재앙의 날에도 마치 귀빈처럼 보존되고 안전지대로 호위받아 대피하더라는 그들의 증언을 들이댔다. 욥은 살아있는 권력자에게 죄를 지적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탄식했다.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며 누가 그의 소행을 보응하랴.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이 그 비석을 지키리라. 권력은 정의 위에 군림하고 있었다. 악인은 죽어서도 네페시라 불리는 웅장한 기념비 아래 묻히고 도굴을 막기 위해 묘지기들이 비석을 지켰다. 여기서 곡식단을 뜻하는 가디시는 무덤 봉분이 곡식단처럼 높고 웅장하게 쌓아 올려진 고대 근동의 고분 형태를 묘사한 것이다. 욥은 죽어서도 왕처럼 대접받으니 그 누가 그를 벌받았다고 하겠느냐고 반문했다.
수많은 조문객이 그의 장례를 따르니 죽음조차 달콤해 보였다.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리니 모든 사람이 그 뒤를 따랐으며 모든 사람이 그보다 앞서갔느니라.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에는 거짓일 뿐이니라. 시신을 덮는 흙덩이조차 그에게는 달콤할 만큼 안락한 죽음이었다. 죽음은 모든 생명의 종착역이라는 고대 지혜서 야샤르의 책의 묘사처럼 수많은 조문객의 행렬이 그를 따르고 있었다. 욥은 너희가 하나님을 변호한답시고 늘어놓은 말들은 고통받는 자의 현실을 외면한 영적 배신일 뿐이다 라고 선언하며 입을 다물었다.
22장 날조된 죄목들과 엘리바스의 차가운 논리. 욥의 반박이 끝나자 엘리바스의 얼굴이 분노로 일그러졌다. 그는 더 이상 일반적인 원론으로 욥을 설득할 수 없음을 깨달았다. 당대 최고의 지성인이 모인다는 데만 출신답게 그는 차가운 이성으로 무장한 채 욥을 쏘아보며 날조된 구체적인 죄목들을 들이대기 시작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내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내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절대적 자존성을 근거로 내가 착하게 산다고 해서 하나님 살림이 나아지기라도 하느냐. 하나님은 아쉬울 게 없는 분이다. 라며 욥의 의로움이 하나님께 아무런 보탬이 되지 않는다고 냉정하게 지적했다. 그는 욥의 고난이 그의 경건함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죄 때문이라고 단정했다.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심판하심이 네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미드라시는 이를 두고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벌을 받는 게 아니라 두려워하지 않아서 벌을 받는 것이라고 비꼬는 것이라고 해석한다. 엘리바스는 무한하다는 뜻의 끝이 없다를 사용하여 욥의 악행을 단정하고 욥이 부자였으므로 가난한 자들을 착취했을 것이라는 전형적인 계급적 편견을 가지고 구체적인 죄목들을 나열했다.
까닭 없이 형제의 물건을 볼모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빚쟁이의 겉옷을 담보로 잡는 행위인 볼모 잡으며는 출애굽기 22장의 율법이 엄격히 금하는 것이다. 엘리바스는 욥에게 너는 가난한 자의 마지막 남은 옷까지 벗겨간 악덕 사채업자다 라고 날조했다. 더 나아가 미드라시에 따르면 욥은 사방의 문을 내어 나그네를 맞이했던 당대 최고의 자선가였음에도 엘리바스는 내가 그 문들을 걸어 잠그고 배고픈 나그네를 문전박대했다며 욥의 자부심을 짓밟았다. 엘리바스는 욥이 권력을 이용해 약자들을 학대했다고 끔찍한 죄를 뒤집어 씌웠다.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문자적으로 얼굴이 들린 자를 뜻하는 존귀한 자는 특별 대우를 받는 유력자를 의미한다. 엘리바스는 욥이 권력으로 땅을 독차지하고 함무라비 법전 등 고대 근동법이 그토록 보호하려 했던 고아와 과부의 생존 기반을 박살냈다고 비난했다. 그는 내가 바로 그 죄 때문에 지금 사냥꾼의 덫에 걸리고 앞길이 캄캄해진 것이다 라고 선언했다. 이어 엘리바스는 욥이 하나님의 초월성을 악용하여 죄를 짓고 있다고 몰아세웠다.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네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하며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고대 근동 우주관에서 별은 신적 존재를 상징했다. 여기서 하늘의 궁창 혹은 지구의 원을 뜻하는 둥근 하늘은 당시 사람들이 이해한 거대한 돔 형태의 하늘을 말한다. 엘리바스는 욥에게 이렇게 쏘아붙인 것이다. 너는 속으로 하나님은 저 머나먼 하늘 꼭대기, 둥근 천장 위나 산책하시느라 짙은 구름 아래 있는 내 죄 따위는 보지 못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지. 그는 욥이 하나님을 세상사에 무관심한 방관자로 취급한다고 비난했다.
그러면서 탈무드가 전하는 홍수 심판 때의 악인들을 다시 상기시켰다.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옛적 길은 노아 시대의 악인들이 걷던 길이다. 그들은 비 따위는 필요 없다, 강물만으로 충분하다고 오만하게 굴다가 결국 물로 심판받아 기반이 녹아내렸다. 엘리바스는 욥이 했던 말을 비꼬며 그대로 돌려주었다. 엘리바스는 의인은 악인의 멸망을 보며 기뻐한다며 욥이 기뻐하지 않는 것은 그가 악인이기 때문이라고 암시했다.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이 불에 삼켜졌다 하리라. 마지막으로 엘리바스는 욥에게 회유의 손길을 내밀며 하나님과 화목하고 말씀을 마음에 두라고 권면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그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엘리바스는 욥이 회개하면 다시 회복될 것이라고 약속했다. 그리고 욥이 가장 아끼는 보물마저 버려야 한다고 충고했다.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고고학적으로 오빌은 이스라엘 텔 카실레에서 발견된 기원전 8세기경의 토기 조각에 오빌의 금으로 벳호론을 위하여라는 히브리어 글자가 선명하게 적혀 있을 만큼 유명한 최상급 금의 산지였다. 오빌은 단순한 전설 속 지명이 아니라 고대 근동에서 순도 99.9% 최상급 금괴를 뜻하는 실제 대명사이자 무역지였다. 엘리바스는 욥에게 네가 그토록 애지중지하는 그 최고급 오빌산 금괴들을 계곡의 자갈처럼 내다버려야 비로소 하나님이 네 진정한 보물이 되어주실 것이라고 말했다. 그제야 욥이 하나님을 기뻐하며 얼굴을 들 수 있을 것이라고 했다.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서원을 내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엘리바스는 욥의 앞길에 빛이 비칠 것이라며 희망을 제시했다. 마지막으로 그는 하나님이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며 깨끗한 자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강조했다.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느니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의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입으리라. 마지막으로 엘리바스는 욥이 깨끗해지면 심지어 죄 없는 자가 아닌 다른 죄인들까지도 욥의 중보로 구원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는 욥기 마지막 장에서 욥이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여 그들을 용서받게 하는 결말을 역설적으로 예언하는 셈이 되었다. 엘리바스의 말은 신학적으로는 옳았으나 사방으로 문을 열어두었던 욥의 진실을 외면한 잔인한 정죄였다.
오늘도 텍스트 너머의 더 깊은 성경에 은혜를 받으셨나요? 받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